안녕하세요. 편하게 잘 주무셨습니까? 자, 오늘 생선 전체 모습 한번 볼게요. 참돔, 먹갈치, 병어, 갑오징어, 아귀, 뭐 빡대도 있고, 근데 양이 얼마 안 되네. 뭐 밴댕이도 기본 지금 한 상자 10만원 넘습니다. 주로 참돔이 주로 많아요. 오늘은 처리가 좀 약간 늦은 것 같습니다. 좀 참고하시고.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와갖고 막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좀 쌀쌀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비가 안 오네요. 감기 조심하시고 한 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주말 편히 잘 보내시고 또 월요일에 볼게요. 자, 오늘은 음력 3월 30일 물때는 여섯물때입니다. 연안 소형어선 11척하고 안강망어선 17척 그리고 자망어선 19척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어판장 입구에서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잖아요. 지금 전체 모습인데 좀 전에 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합니다. 여기서부터 팽 똑같아요. 참돔하고 황석어 보실까요? 그리고 아구, 황석어가 뭐 우시아는 크고 속살은 작고, 작으시죠. 또 갑오징어랑 이건 또 전체 모습입니다. 여기서 경매를 쭉 보고 나서 바깥쪽을 봐요. 아까 처음에 찍었던데 참고하세요. 자, 소형 11척하고 11척 1290상자, 안강망어선 17척 3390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19척, 병어 419상자, 잡어 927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쪽 라인을 경매 보고 아까 좀 가서 말씀드릴게요. 이쪽 라인 경매를 다 끝나잖아요. 그러면은 좀 이제 나갈게요. 이쪽 경매를 보고 내 뒤에서부터 보고 저 지금 저 보이죠? 저 끝머리. 제가 자망해서 맨 마지막에 경매 봐요. 지금 보시는 데가 황석어, 뭐 황석어랑 참돔이랑 딱 보면 드문드문 보이죠. 그러니까 황석어도 잡으면 잡고 안 잡으면 안 잡았으니만 연안 소형어선도 황석어를 잡지 근해어선이 잡진 않아요. 연안 소형어선은 육지와 가까운 데서 조업을 하고 근해어선은 육지하고 먼 데서 조업을 해. 그래서 그에게 그 어행 그 생선 종류 차이가 있습니다. 아침이나 맛있게 드시고 주말 재미나 잘 보내십시오. 건강하시고요.